안녕하세요. 저희 와신상담팀은 OpenWRT라는 경량 리눅스를 기반으로 한 공유기 통합 관제 서비스를 주제로 졸업과제를 진행했습니다. 발표의 목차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과제 배경을 통해 프로젝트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둘째, 구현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소개드린 이후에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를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과제는 이제 현실적인 문제를 배경으로 합니다. 대형 해커톤이나 강의실 등이 그 예시인데, 이런 행사에서는 다수의 사용자가 동시에 접속하면서 공유기의 성능 한계로 인해 대역폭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신호 강도에만 의존한 와이파이 선택은 이러한 병목을 해결하기 힘들게 합니다. 옆에 스크린샷에 보시는 것처럼 2023년 아시아 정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공유 해커톤에서 이러한 문제점이 두드러진 바 있습니다. 당시 공유기는 여러 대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트래픽을 효과적으로 분배하지 못해서 다수의 사용자가 낮은 네트워크 품질을 경험했습니다. 그림 보시는 것처럼 여유분의 공유기가 있으나 단지 신호 세기가 세다는 이유로 근처 공유기에 몰리기 십상입니다. 대개 이처럼 공유기는 독립적으로 동작해서 전체적인 네트워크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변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집단적으로 공유기의 상태를 제어할 수 있다면 더 나은 네트워크 품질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첫 번째로 네트워크 품질을 모니터링하여 능동적으로 환경에 적응하는 공유기를 구현하고자 하고, 둘째, 다수의 공유기의 트래픽을 분산하도록 유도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를 사용자 및 관리자가 쓰기 쉽도록 유저 친화적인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 시스템의 후림도는 이와 같습니다. 우선은 공유기에 설치된 경량 리눅스인 OpenWRT에서 네트워크 관련 metric을 측정을 하고, 둘째로는 라즈베리 파이에 배포된 Prometheus에서 이 metric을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Grafana에서 주요 지표를 시각화하는 한편 위험 상황에 도달한 경우에 서버 측에 알림을 줍니다. 또 이 AWS 클라우드에 배포된 서버에서는 Grafana의 알림을 수신해서 공유기의 profile을 변경하는 등의 조치를 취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서비스를 일반 사용자와 관리자가 이용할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 앱을 제공을 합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profile입니다. Profile이란 공유기의 설정 preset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이상 상황에 따라서 기본 모드, 사용자 수 제한 모드, 절전 모드, connected 모드 총 4가지 profile을 정의했습니다. 각각의 조건에 따라서 공유기가 자동으로 전환이 되고, 예를 들어서 200명 이상의 사용자가 있을 경우에 이 사용자 제한 모드로 변경해서 네트워크 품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개발했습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관리자가 공유기의 profile을 변경하는 시연 영상입니다. 네, 이처럼 기존의 기본 모드에서 connective 모드로 변경을 시도합니다. 이렇게 변경이 완료가 되면 기존에 약 90Mbps였던 것이 약 50선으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처럼 관리자가 profile을 수동으로 변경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자동 변경으로 동작합니다. 공유기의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처럼 profile 변경 알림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의 기능은 handoff 기능입니다. 공유기로부터 네트워크 품질 정보를 수신하고 가장 최적의 공유기를 자동으로 추천하는 기능입니다. 이는 신호 강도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혼잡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사용자가 최적의 와이파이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안드로이드 앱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공유기의 품질 정보를 신호 강도와 함께 사용자에게 표시하여 추천합니다. 그리고 품질 점수를 기반으로 최적의 공유기를 안내를 하고 사용자는 해당 공유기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신호 세기가 낮더라도 더 좋은 품질의 공유기일 수 있습니다. 또 저희는 모니터링과 알람을 기반으로 이러한 기능을 구현을 하고 있는데, 모니터링 및 알람은 Prometheus와 Grafana를 활용해서 공유기의 metric을 수집하고 시각화를 합니다. 1차적으로 OpenWrt 공유기에 설치된 Node Exporter라는 plugin이 Metrics API를 활용해서 공유기의 성능을 시계열 데이터 양식으로 가공을 합니다. 다음은 이를 Prometheus가 수집을 하고 Prometheus의 자체 DB인 TSDB에 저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Grafana에서 query문을 통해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시각화하는 것이 그 과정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공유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수집한 metric을 바탕으로 네트워크 이상이 예상이 되면 관리자는 안드로이드 앱을 통해서 즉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화면은 Grafana가 Prometheus에 수집한 metric을 시각화한 대시보드입니다. 이처럼 CPU의 사용량, 메모리의 사용량, 그리고 와이파이 quality 등의 네트워크 품질 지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이 주요 기능들은 최종적으로 안드로이드 앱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제공이 됩니다. 공유기의 그룹별 관리 및 사용을 위해서 안드로이드 앱 사용자는 최종 관리자, 관리자, 그리고 일반 사용자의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서 설계했고, 최종 관리자와 일반 관리자는 공유기 그룹과 profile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최종 관리자는 회사 내에서 단 한 명만 등록이 가능하고 일반 관리자의 회원가입을 승인을 하고 회사 정보를 등록합니다. 이렇게 관리자를 최종 관리자와 일반 관리자로 분리를 함으로써 시스템에 인증되지 않은 사용자가 가입되지 않도록 보안성을 높였습니다. 또 일반 사용자의 경우 핸드폰 내에 연결 가능한 와이파이 리스트와 상태를 조회하고 자동 또는 수동으로 연결되는 handoff 기능을 통해서 최적의 네트워크 품질을 제공받습니다. 다음은 주 사용자인 일반 관리자 시점의 애플리케이션 실행 영상입니다. 일반 관리자는 모니터링과 공유기 관리, 또 profile 관리 같은 기능들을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회사에서 만약에 새로운 공유기를 설치하면 앱에서 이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해당 공유기의 MAC 주소, serial 주소, 또 SSH 접속 포트를 입력하고 이 건물 내에 위치를 등록을 하면 건물 도면에 관리 중인 공유기가 한눈에 표시되고 각 공유기에 대해서 이렇게 각 공유기에 대해서 시스템 점검, 로그 조회, 모니터링, profile 변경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유기의 로그를 조회하는 기능입니다. profile 변경 내역과 공유기 상태 기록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유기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관리자는 이를 통해서 원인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공유기에 대해서 이렇게 profile을 수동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기능을 통해서 저희가 어떤 기대 효과를 받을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시스템을 통해서 크게 다음 세 가지의 효용을 기대합니다. 첫 번째는 대규모 행사에서도 안정적인 네트워크 품질을 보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profiling과 모니터링이 이를 가능케 합니다. 둘째는 공유기의 그룹별 관리를 통해서 네트워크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공유기가 성능 한계에 도달하면 다른 공유기로 사용자의 연결을 유도하는 등의 일종의 부하 분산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과 같이 신호 세기만 고려해서 와이파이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종합적인 품질 지표를 기반으로 handoff를 제공해서 사용자의 인터넷 사용 경험을 개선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